네, 지금 영상에서는 KCTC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그래도 오전에 비해서 많이 완화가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전만 해도 코스닥 1% 가까이 빠졌었는데 다시 완만하게 상승과 하락을 지금 약간 혼조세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0.2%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어떻게 보면 그렇죠. 이제 상승을 하자니 공매도를 앞두고 있고, 그렇다고 빼버리자니 기업들 실적이 좀 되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방향성 없이 좀 약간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일 그리고 다음 주까지 정말 이제 중요한 며칠이 될 것 같은데, 내일부터 정말 월요일, 화요일 그 흐름이 정말 이제 앞으로 시장의 방향을 결정하지 않을까 싶은 상황이고요. 지금 이제 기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최근에 보면 보수적으로 좀 매매를 하고 있죠. 이제 규모를 키우지 않고 계속 어떻게 보면 좀 보유 물량을 정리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지금 보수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오늘은 또 이제 개인이 매도를 하고 있는데요. 정말 지금으로서는 그렇죠. 이제 공매도를 앞두고 있는데 굳이 무리하게 매매하는 것보다는 지금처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특정 종목들, 테마주, 어떤 섹터 이런 데 수급이 쏠리는 것 같은데, 우선은 지금 포지션을 구축하기보다는 기관처럼 보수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KCTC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KCTC는 조금 다시 한번 기억이 나실 겁니다. 쿠팡 관련주였죠. 이제 화물이랑 관련된 기업이고요. 자, 생각해보면 그렇죠. 이제 쿠팡 관련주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그렇습니다. 자, HMM이 최근에 뜬 이유가 결국에 해운, 그러니까 컨테이너 업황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개인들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증가했고, 그에 따라서 지금 주가도 강세를 보였고, 사이클도 지금 괜찮죠. 산업의 사이클 자체도 호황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시기, 코로나까지 터져버리니 그러니까 완전 모든 게 도와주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HMM이 잘 된다는 건, 그 산업이 잘 된다는 건 결국에 화물 대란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KCTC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우리나라 물류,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HMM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글로벌에서의 어떤 해운, 그러니까 결국에 컨테이너도 하나의 물류 산업이라는 거죠. 네, 우리가 이제 택배를 보내는 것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결국 그런 것들이 모이게 되면 어마어마한 물량이 되고, 해외에서 직구를 한다든가 아니면 해외에서 수입과 수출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결국 국가 내에서도 내부에서의 어떤 화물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네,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지금 시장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제 대면으로 뭔가를 하기보다는 온라인으로 주문을 하고 해외 직구가 이제 정말 이제 당연한 시대이기 때문에 관련한 기업들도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단 KCTC 어떤 이제 이슈가 있는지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KCTC 같은 경우에는 이제 쿠팡 관련주로 이제 반짝 떴었던 종목인데 쿠팡 상장 이후에 좀 관심이 없었던 종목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정말 이제 수출입, 이제 우리나라 무역 규모가, 무역 의존도나 규모 자체가 상당히 큰 국가이기 때문에 이런 컨테이너, 뭐 항만하역, 운송 보관 이런 사업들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뭐 어쨌든 지금 화물 대란이 나타나는 지금 시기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최근에 수에즈운하 터지면서 막 돌아가거나 완전 뭐 지금 아프리카 대륙을 돌아가고 있거나 아니면 지금 그것 때문에 막 원래 일정대로 가지 못하고 막 여러 가지로 갑자기 혼자스러운 상황이 나타나다 보니 운임이 크게 상승하면서 당연히 화물 대란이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이런 상하이 컨테이너 지수, BDI 이런 것들은 정말 해운이랑 좀 관련된, 어쨌든 결국 물류죠. 물류나 화물인데 그나마 봤을 때는 그래도 해운 쪽이 좀 긍정적인 영향을 받고요. KCTC도 마찬가지로 수출입 물류, 이제 터미널이나 이제 그 막 컨테이너 바닷가 쪽에 배 앞에 막 싸놓는 그런 거 있잖아요. 거기가 터미널인데요. 이제 그쪽에 하역을 하거나 운송 보관 뭐 이런 사업들을 결국에 이제 비슷한, 그러니까 좀 다르지만 결국에 이제 HMM과 어떻게 보면 그런 거죠. HMM은 배로 이제 컨테이너를 실어 나르는 거지만 컨테이너에 실어주는 거, 컨테이너에서 하역하는 거, 운송하는 거, 보관하는 거 이런 사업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KCTC가 담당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자, 어차피 그럼 이제 그런 거죠. 이제 HMM이 뜨다 보니까 관련한 산업들이나 관련한 뭐 어차피 그쪽 산업들이 다 거기서 거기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쪽 이제 종목들이 지금 좀 부각이 되는 것 같고요. 일단 실적이 기반이 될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향후 흐름 자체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자, KCTC는 이제 그 시가총액 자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지금 상승을 좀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목표가를 자, 9,300원까지만 보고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당연히 만 얼마, 뭐 15,000 전에 그러니까 진짜 전고점 노리신 분이 있겠지만 일단 지금 보수적으로 대응하는 게 맞는 상황입니다. 왜냐면 자, 얘가 뭐 코스피 200이나 코스닥 150은 아니지만 다음 주 공매도가 나타나게 된다면 그 섹터별로 좀 흐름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주의하실 필요가 있고요. 일단은 지금은 수익 청산, 그러니까 수익이 나면은 일단 청산하고 현금 확보를 해야 되는 시기이지 뭐 무리하게 괜히 좀 더 높은 목표가 잡다가 닿지도 않고 하락하는 것보다는 정말 지금처럼 적당한 목표가를 잡고 대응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9,300원 잡고 만약에 이 종목 7,700원 정도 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7,000원까지도 올 수 있는 흐름입니다. 어쨌든 뭐 화물이 결국 실적이 어떻든 간에 이 금융시장에서는 돈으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매물대 하락 돌파 따라서 당연히 변동성 나타날 수 있고요. 지금의 흐름을 내일도 그렇고 뭐 내일 다음 주까지도 좀 완만하게 이어가야 자연스러운 흐름이지, 여기서 이렇게 오늘 올려놓고 갑자기 내일 개파락으로 시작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간다면 주의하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KCTC 정리하겠습니다. 자, KCTC 정말 지금 화물이 대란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시기죠. 코로나 때문에 뭐 전 세계가 사실상 대면적인 거는 다 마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뭐 택배 수요라든가 뭐 어떤 그런 어떤 물류 유통 쪽에 대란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관련 기업들은 긍정적인 실적을 기대할 수가 있고요. 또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기 때문에 이번 상승은 조금 더 완만하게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하락 요인이 있다면 이제 매물대 하락 돌파랑 차익 매물 출회죠. 지금 이제 바닥 대비해서 수익률이 거의 뭐 40% 이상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은 수익률이고요. 그에 따라서 차익 매물은 언제든지 나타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KCTC 여기서 이제 영상 마무리하고 저희 VIP 포트폴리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시장이 안 좋다 보니 정말 제2의 HMM을 찾거나 좀 뭔가 진짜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개인들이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찾는 것 같습니다. HMM처럼 그런 종목을 이제 어떻게 보면 처음 보시거나 이런 종목들이 가장 이상적이라는 걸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자, HMM 같은 종목이 어떻게 보면 정말 그렇게 흔한 종목은 아닙니다. 저렇게 그냥 매수해두고 뭐 기다리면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종목들은 급등 이후에 급락도 하고 아니면 뭐 실적이 좋아도 뭐 꿈쩍도 안 하거나 그런 종목들도 있는데, 요즘은 제2의 HM을 찾기 위해서 별의별 종목들 막 건드려 보다가 뭐 발목 잡히거나 괜히 뭐 비중 크게 들어가거나 정말 뭐 아니면 뜬금없는 종목을 매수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자, HMM 같은 종목은 솔직히 지금 뭐 4만원, 그냥 거의 4만원 정도 찍었죠. 어쨌든 4만원 찍어도, 자, 그렇습니다. 과거에 만원일 때, 뭐 5천원일 때 아무도 그 종목 매수한다고 얘기 안 했습니다. HMM을 저도 10,000원 넘고 나서 이제 좀 보기 시작했는데요. 자, 이게 작년, 아니, 그러니까 19년만 해도 3,000원밖에 안 하던 종목인데 지금 10배 이상 올랐죠. 네, 그렇게 1, 2년 만에 10배면 뭐 수익률이 절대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시기에 간다면 이제 지금이야 미래를 아니까 그렇지만 그때 시기는 거래량이 없었습니다. 뭐 2020년, 그래도 2020년 뭐 1월까지만 해도 거래량이 하루에 뭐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는 종목이 뭐 나쁘진 않지만 거래량이, 아니, 거래 대금으로 따져봤을 때, 네, 그렇게 크지 않은 종목이었고요. 거래량이 막 하루에 70만, 50만 나오던 종목이 지금 하루에도 지금 몇만 원인데, 몇만, 그러니까 4만 원 근처인데도 막 하루에 900만, 1000만 이상 이렇게 나오는 그런 이제 종목이 되어버렸습니다. 결국에 그러니까 그렇죠. 이제 바닥에서 매수한 경우가 사실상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다들 이제 엄청나게 급등한 이후에 그때부터 쳐다보기 시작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 뭐 몇만 원, 그러니까 10,000원 이상 돌파하고 나서 그때부터 매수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2만 원, 3만 원, 그러니까 결국에 다들 꼭대기 같다라고 느끼던 그런 종목이 지금까지 오는 걸 보면은 시장에선 정말 이거는 혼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전문가와 함께 찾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요즘은 그렇죠. 이제 <clears throat> 요즘 다들 테마주, 그러니까 작년까지만 해도 테마주가 막 사람들이 다들 테마주면 대박 나겠다 해서 매수했지만 이제 경험을 다들 하신 거죠. 테마주면 안 되는구나, 단타하면은 망하는구나라는 걸 느끼고 HMM 같은 걸 찾지만 실제로 HMM 같은 거 아무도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은 더 어렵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런 것들은 당연히 전문가와 함께 찾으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2,000개가 넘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꾸준히 수익을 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런 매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성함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이제 <clears throat> 주식 다른 업체 가서 몇백만 원 한 회비 내거나 뭐 유튜브나 케이블 TV 보고 내일의 급등 종목, 뭐 급등 종목 이제 계속 나오지만, 자 그렇게 뭐 제2의 박셀바이오 외쳤지만 지금 바이오가 지금 강세를 보이는 시장은 아니죠. 그냥 백신 종목들만 좀 떴었던데 결국 이제 이런 결과를 보고도 그런 광고에 낚이신다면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저희가 또 최근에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로 지금 개별 종목이나 아니면 지금 주식을 하다 보니 이게 별거 아닌 수익률 같지만 결국에 나쁘지 않다라는 걸 다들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락이 살짝 늦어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제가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